이 이야기의 끝을 보시면 아마 충격받으실 겁니다. 국민 기업이라 불렸던 회사가 있습니다. 라면값 십 년 동결, 비정규직 일 퍼센트대, 심장병 어린이 육천 명 수술비 후원까지. 그래서 사람들은 이 회사를 갓뚜기라고 불렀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국세청 특별세무조사팀이 투입됐습니다. 고액 탈세나 특정 혐의가 있을 때만 움직이는 그 부서요. 일감 몰아주기, 사익 편취, 상속세 재원 마련 의혹까지 한꺼번에 터졌어요. 이십오 년간 몰래 착한 일을 해왔다던 그 기업, 알고 보니 우리가 속았던 걸까요? 아니면 진짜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오늘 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중부지방국세청 조사 삼 국이 오뚜기에 투입됐는데요. 이 부서가 어떤 곳이냐면 고액 탈세나 특정 혐의가 있을 때만 움직이는 특별 세무조사 전담팀이에요. 정기 세무조사랑은 성격이 완전히 다른 거죠. 조사 내용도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함영준 회장의 매형이 운영하는 면사랑이라는 회사에 원재료를 시세보다 비싸게 사줬다는 의혹이 있었고, 총수 일가가 소유한 토지 개발 비용을 회사 돈으로 대신 냈다는 이야기도 나왔어요. 게다가 협력업체 용역비를 과다 지급한 뒤 일부를 되돌려받았다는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사실 오뚜기의 일감 몰아주기 논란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 함영준 회장이 개인 최대 주주로 있는 비상장회사 오뚜기 라면 주식회사가 라면을 만들어서 오뚜기 본사에 납품하는 구조였거든요. 내부 거래 비율이 무려 구십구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거의 모든 일감을 오뚜기로부터 받아왔던 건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라면 점유율이 올라가도 오널기 본사의 이익은 크게 늘지 않았어요. 이익이 별도 회사인 오뚜기 라면으로 빠져나갔고 그 이익은 배당을 통해 최대 주주인 함 회장에게 돌아갔거든요. 전형적인 사익 편취 구조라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규제를 안 받았을까요? 공정거래법상 자산총액이 오조 원 이상이어야 일감 몰아주기 규제 대상이 되는데 오뚜기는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해서 규제 사각지대에 있었던 거예요. 법망을 피해간 셈이죠. 함태호 명예회장이 돌아가신 후 상속세를 납부하는 과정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함영준 회장은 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상속세를 오 년간 분할 납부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역시 갓뚜기라고 칭찬했어요. 편법 없이 상속세를 전액 냈다면서요. 그런데 그 재원이 어디서 나왔는지 아세요? 오뚜기가 함영준 회장 가족 소유의 광고회사 애드리치에 천사백억 원어치 일감을 몰아줬고 함 회장은 이 회사를 다시 오뚜기에 매각해서 상속세를 마련했습니다. 일감을 몰아줘서 회사 가치를 키운 다음 그걸 되팔아서 현금화한 거예요. 장남 함윤식 씨가 최대 주주인 오뚜기 에스에프라는 회사도 마찬가지 구조입니다. 생선 통조림 계열사인데 칠 년간 오뚜기로부터 천오백 원 넘는 일감을 받았고 매출의 팔십 퍼센트가 오뚜기에서 나왔어요. 이 회사도 나중에 상속세 재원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실적을 봐도 최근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농심과 삼양식품이 해외에서 승승장구하는 동안 오뚜기의 해외 매출 비중은 십 퍼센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거든요. 삼양식품은 해외 매출이 칠십칠 퍼센트이고 농심은 삼십칠 퍼센트인데 오뚜기는 고작 십 퍼센트 남짓입니다. 라면 시장에서의 입지도 흔들리고 있어요. 진라면이 이십 년 가까이 라면 이 위 브랜드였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농심 짜파게티한테 밀려서 삼 위로 떨어졌습니다. 진라면 하나 빼면 톱텐에 든 오뚜기 제품이 없다는 게 문제예요. 영업이익도 이천이십삼 년 이후로 계속 뒷걸음질 치고 있고 성장은 멈췄는데 오너 일가의 배당금은 백팔십억 원 수준으로 챙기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갓뚜기라는 이미지가 완전히 허상처럼 느껴지실 수 있어요. 알고 보니 다른 대기업들과 다를 게 없었던 거 아니냐, 이미지는 그냥 마케팅으로 만들어진 것에 불과했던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이야기의 시작으로 돌아가 보면 여러분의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수도 있거든요. 천구백삼십 년 함경남도 원산에서 함태호라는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함영준 씨는 사업가였고 덕분에 함태호는 어려서부터 부족함 없이 자랐어요. 당시 최고의 명문이었던 경기고등학교에 입학했고 공부도 잘했습니다. 앞날이 창창한 청년이었죠. 그런데 천구백오십 년 유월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일이 벌어집니다. 북한이 남침을 했어요. 육이오 전쟁이 터진 겁니다. 그때 함태호의 나이가 겨우 열여덟 살이었어요. 평범한 부잣집 아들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피난을 갔겠죠. 아버지의 재력과 인맥을 동원해서 어떻게든 전쟁을 피했을 거예요. 있는 집 자식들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군입대를 피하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열여덟 살 청년이 한 말은 전혀 달랐습니다. 아버님, 저 군대에 입대하겠습니다. 아버지 함영준 씨는 기가 막혔어요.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나가면 죽는다고 격하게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함태호는 뜻을 굽히지 않았어요. 나라가 있어야 기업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한마디를 남기고 군에 자원 입대합니다. 육군 종합학교에서 훈련을 받고 소위로 임관한 뒤 최전선에 배치됐어요. 소대장을 맡아 칠 년 가까이 군 생활을 했습니다. 전쟁터 한복판에서요. 그 사이에 그는 대학 갈 시기를 완전히 놓쳐버렸어요. 또 하나 가슴 아픈 일이 있었는데 함태호에게는 여동생들이 있었거든요. 전쟁통에 헤어지면서 그들은 모두 북에 남게 됐습니다. 평생 이산가족으로 살아야 했던 거죠. 천구백오십육 년 소령후 전역한 함태호는 뒤늦게 대학에 진학합니다. 스물여섯 살에 대학 신입생이 된 거예요. 동기들보다 훨씬 나이가 많았죠. 졸업 후에는 아버지가 운영하던 조흥화학공업에서 일을 시작했는데 여기서 또 한 번 함태호가 남다른 선택을 합니다. 보통 재벌가 장남이면 어떻게 해요? 아버지 사업을 물려받죠. 그게 가장 쉬운 길이니까요. 그런데 함태호는 달랐습니다. 아버지 회사에서 십 년간 경영 수업을 받은 뒤 독립을 선언했어요. 물려받지 않겠다. 내 힘으로 사업을 시작하겠다고요. 아버지와 사이가 나빴던 것도 아니고 형제들도 많았는데 그냥 스스로 일군 것으로 승부를 보고 싶었던 겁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마흔 살이 된 함태호는 풍림상사라는 회사를 창업합니다. 풍림, 풍요로운 숲이라는 뜻이에요. 작은 나무를 오랜 세월 보살펴서 큰 숲을 이루겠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창업 자금은 어떻게 마련했을까요? 재벌 아버지한테 통 크게 받았을 것 같죠? 결혼할 때 받은 축의금에 아버지께 빌린 돈을 보태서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버지께 빌린 돈은 이자까지 붙여서 전부 갚았습니다. 아버지 돈으로 편하게 시작할 수 있었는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은 거죠. 서울 영등포구 문래동의 작은 공장, 배전기 한 대가 전부였습니다. 여기서 함태호가 첫 번째로 만든 제품이 바로 오뚜기 카레예요. 천구백육십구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 첫 제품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당시 한국에서 카레는 정말 생소한 음식이었어요. 인도에서 영국으로, 영국에서 일본으로 전파된 음식이 한국까지 들어오긴 했지만 일반 가정에서 먹는 음식은 아니었거든요. 외국의 이색적인 음식 정도로 여겨졌죠. 왜 하필 카레였을까요? 라면은 이미 삼양식품이 일본 기업과 기술 제휴를 맺고 성공을 거두고 있었어요. 함태호는 라면 다음 주자로 카레를 점찍었던 겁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카레를 모른다는 거였어요. 모르는 음식을 어떻게 팔죠? 함태호는 직접 카레 박스를 들고 영업을 나섰습니다. 사장이요. 버스를 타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땀 뻘뻘 흘리며 영업했어요. 머리 쓰고 땀 흘리자, 이게 그가 내건 생활 신조였습니다. 직원들한테만 시킨 게 아니에요. 창업주 본인이 직접 뛰었습니다. 어느 소매점이든 찾아가서 제품을 설명하고 진열까지 도와줬어요. 티비 광고에도 과감하게 돈을 쏟아부었고요. 그렇게 해서 금색 카레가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오뚜기는 국내 분말 카레 시장에서 팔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어요. 삼 분 카레를 포함한 즉석 카레 시장에서도 칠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세기가 넘도록 일 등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죠. 그 시작이 마흔 살 창업주가 직접 카레 박스를 들고 뛰어다녔던 그 시절이었습니다. 카레 다음에는 즉석 스프를 내놓았어요. 당시 정부가 분식을 장려하던 때였거든요. 쌀이 부족해서 빵 먹으라고 권장하던 시절이에요. 스프랑 빵이랑 같이 먹으면 좋잖아요. 역시 사람들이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또 전국 어디든 가서 시식 행사를 열었어요. 그 다음이 케첩과 마요네즈였습니다. 지금이야 케첩이랑 마요네즈가 흔하디 흔한 조미료지만 당시에는 고가의 수입품이었어요. 부자들만 먹는 음식이었던 거죠. 국산 제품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닌데 문제는 품질이었습니다. 당시 국내 업체들이 만들던 케첩이 어땠는지 아세요? 토마토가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밀가루로 풀을 쓰고 빨간색 색소랑 식초를 넣어서 비슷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불량 케첩이 판을 치던 시대였어요. 함태호는 달랐습니다. 좋은 원료를 쓰고 외국에서 기술을 배워와서 제대로 된 국산 케첩과 마요네즈를 만들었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세계적인 다국적 기업들이 한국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미국의 씨피씨 인터내셔널, 베스트푸드 마요네즈로 유명한 회사죠. 그리고 세계 최대 케첩 회사인 미국의 하인즈. 이 거대한 공룡들이 한국로와 서울 하인즈라는 이름으로 각 국내에 진출해서 오뚜기와 전쟁을 벌였습니다. 십 년이 넘는 전쟁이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다국적 기업들이 고배를 마시고 한국에서 철수했습니다. 오뚜기가 이긴 거예요.
함태호 회장은 순수한 우리 시장을 지켜내야 한다는 책임감을 갖고 싸웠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오뚜기는 청보식품이라는 회사를 인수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잘 나가는 회사가 아니었어요. 원래 풍암방직이라는 섬유회사의 계열사였는데 본사가 부도가 나면서 너덜너덜해진 상태였거든요. 팔십오 년에 라면 시장에 뛰어들긴 했지만 맛이 없었어요. 국물이 싱겁다, 면이 덜 익은 것 같다, 이런 불만이 많았습니다. 오뚜기가 왜 이런 회사를 샀을까요? 라면 시장은 전망이 좋았거든요. 함태호 회장은 오뚜기가 카레와 스프, 케첩, 마요네즈를 만들면서 쌓아온 제품 개발력과 전국 구석구석까지 커버하는 강력한 영업력이 있으니까 해볼 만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오뚜기의 첫 라면 진라면이 출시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평범했어요. 이미 신라면이 라면 시장을 평정하고 있었고 삼양라면이라는 오리지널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뚜기가 본격적으로 힘을 내기 시작한 건 구십 년대부터예요. 오뚜기의 강점을 살리기 시작한 거죠. 오뚜기가 참기름도 팔았거든요. 이 참깨를 라면 반죽에 넣어봤습니다. 참기름으로 유성스프를 만들고 계란블록까지 넣었어요. 그렇게 탄생한 게 참깨라면입니다. 야금야금 점유율을 늘려가더니 이천일 년에는 삼양식품과 동률 점유율을 기록합니다. 드디어 라면 업계 삼 위에 오른 거예요. 이천십삼 년에는 진라면을 대대적으로 리뉴얼했고 메이저리그로 진출한 류현진 선수를 광고 모델로 내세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또 하나의 히트작이 나와요. 진짜장이에요. 출시되자마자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보통 라면 건더기 스프가 이 그램 정도 되거든요. 진짜장은 칠 그램이었어요. 세 배가 넘게 넣은 거죠. 분말 스프가 아닌 액상 스프를 써서 더 복잡한 맛을 냈고요. 현재 국내 라면 시장 점유율은 농심이 오십육 퍼센트, 오뚜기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한때 농심이 칠십 퍼센트 넘게 장악하고 있던 시장에서 오뚜기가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함태호 회장의 경영 스타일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영업사원들이 다 일 나갔다가 복귀할 때까지 퇴근하지 않고 지켜봤어요. 가장 늦게 퇴근하는 사람이 사장이었습니다. 신제품이 나오면 본인이 직접 조리해서 직원들과 함께 먹었어요. 그냥 가져다 먹는 게 아니라 직접 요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느낄 수 있거든요. 조리 과정이 불편한지, 포장을 바꿔야 하는지, 맛을 어떻게 개선해야 하는지요. 매주 금요일마다 금요시식이라는 행사를 열어서 직접 참가해서 시식 평가를 하고 의견을 나눴습니다. 업소용 제품도 제대로 만들었어요. 어떤 업체들은 업소용이 양이 많고 가격이 싸니까 함량을 낮추거든요. 직원이 한번 건의했대요. 사장님, 우리도 이렇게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혼났습니다. 그런 거 절대 따라하지 마라. 그러니까 식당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오뚜기를 살 수밖에 없었죠. 가격도 합리적이고 품질도 믿을 수 있으니까요. 오뚜기가 업소용 시장에서 강력한 장악력을 가지게 된 이유입니다. 함태호 회장은 이렇게 오뚜기를 키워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매출 백억 원을 넘겼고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천억 원을 돌파했어요. 단 한 번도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오십 년 넘게 흑자 행진을 이어왔죠.
그런데 여러분, 함태호 회장이 남긴 가장 중요한 유산은 실적이 아닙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게 함태호 회장의 신조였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함태호 회장은 어느 날 신문기사를 읽다가 눈이 멈췄어요. 선천성 심장병을 앓는 어린이들, 열 살이 되기 전에 수술을 받지 못하면 생명을 잃을 수 있다. 그런데 수술비가 없어서 치료를 포기하는 가정이 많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함 회장은 곧바로 한국심장재단을 찾아갔습니다. 매달 다섯 명의 어린이 수술비를 후원하겠다. 오 년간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런데 오 년이 지나자 어떻게 됐을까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인원을 늘렸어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가 터졌죠. 나라 전체가 휘청거렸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사회공헌 활동을 중단하거나 축소했어요. 오뚜기는 달랐습니다. 경기 불황에도 심장병 어린이 후원을 멈추지 않았어요. 오히려 후원 인원을 단계적으로 늘려나갔습니다. 처음에 매월 다섯 명이었던 후원이 지금은 매월 스물두 명까지 늘었어요. 삼십이 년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삼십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끊기지 않았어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준으로 오뚜기의 후원으로 새 생명을 얻은 심장병 어린이가 육천이백칠 명입니다. 이천일 년에 천 명을 돌파했을 때 이천칠 년에 이천 명, 이천십일 년에 삼천 명, 이천십오 년에 사천 명, 이천십구 년에 오천 명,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육천 명을 넘겼어요. 매번 기념 행사를 열어서 완치된 어린이와 가족들을 초대했습니다. 수술비 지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완치된 아이들과 가족을 회사 행사에 초청하고 공장 견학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요리 교실도 열어줬어요. 평생 관계를 맺은 겁니다. 이 사연이 세상에 알려진 건 이천십칠 년이에요. 엠비씨 신비한 티비 서프라이즈에서 할아버지의 정체라는 제목으로 방송됐습니다. 그때서야 사람들이 알게 된 거예요. 오뚜기가 이십오 년 넘게 이런 일을 해왔다는 걸요. 왜 알리지 않았을까요? 함태호 회장의 신조 때문이에요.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곳에 지속적으로 실천해야 한다. 그래서 티를 내지 않았던 겁니다. 심장병 어린이만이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오뚜기 재단을 설립해서 장학사업을 시작했어요. 지금까지 천여 명의 대학생과 대학원생들에게 칠십억 원이 넘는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는 장애인 자립 지원 사업도 하고 있어요. 단순히 돈을 기부하는 게 아니에요. 장애인들이 스스로 일하고 급여를 받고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이천이십일 년에는 오뚜기 프렌즈라는 장애인 표준 사업장을 설립했습니다. 함태호 회장은 나라 사랑도 남달랐어요. 전국의 오뚜기 공장에는 태극기가 게양되어 있습니다. 원래 조회와 회사 행사에서는 항상 애국가를 사 절까지 제창해요. 요즘 기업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풍경이죠. 육이오에 자원 입대했던 그 열여덟 살 청년의 마음이 평생 변하지 않았던 겁니다. 충북 음성군 오뚜기 대풍 공장에는 가로 십 미터, 세로 칠 미터짜리 대형 태극기가 오십구 미터 높이의 게양대에 펄럭이고 있어요. 최근에는 육이오 참전 유공자들을 위한 후원 사업도 시작했습니다. 생존해 있는 육이오 참전 유공자가 이만 칠천 명 정도인데 대부분 고령이고 관심도 줄어들고 있거든요. 오뚜기가 국가보훈부 사랑의 열매와 협력해서 참전 유공자와 가족들에게 연중 정기적으로 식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함태호 회장은 일선에서 물러났습니다. 경영을 아들 함영준 회장에게 넘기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최고 경영자는 직원과 직원 가족에 대한 책임과 의무가 있다. 나는 이제 이 책임과 의무에서 해방된다. 이 시간 이후부터는 여러분의 책임과 의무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이일 함태호 명예회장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팔십육 세였어요. 장례식장에 누가 왔는지 아세요? 함 회장이 수술비를 후원해서 살린 심장병 어린이들이 문상을 왔습니다. 이십사 년간 사천칠백육십이 명의 생명을 구한 할아버지. 그 아이들이 어른이 되어서 마지막 인사를 하러 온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함태호 회장이 생전에 딱 한 번 눈물을 보인 적이 있습니다. 세상을 떠나기 일주일 전쯤이었어요. 후계자인 아들 함영준 회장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내가 좋아서 시작한 일이라 마음껏 일했다. 그런데 너한테는 양해도 구하지 않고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물어보지도 않고 부담을 지게 해서 미안하다. 평생 딱 한 번 아들 앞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 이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갓뚜기는 거짓말이었을까요? 세무조사요? 오뚜기 측은 오 년 만에 받는 정기 세무조사라고 밝혔어요. 이전에도 비슷한 조사를 받았고 그때도 문제가 된 내용은 없었다고 했습니다. 일감 몰아주기요? 솔직히 다른 대기업들도 하는 일이에요. 오뚜기가 특별히 더 나쁜 건 아닙니다. 해외 사업 부진이요? 맞아요. 농심이나 삼양식품에 비해 뒤처져 있죠. 지금 미국 현지 공장을 짓고 있고 비티에스 진을 모델로 세워서 글로벌 브랜딩에 나서고 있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삼십이 년 동안 심장병 어린이 육천이백칠 명을 살린 기업이 어디 있어요? 아이엠에프 때도 멈추지 않고 경기 불황 때도 멈추지 않고 삼십이 년간 한 번도 끊기지 않은 후원. 이게 마케팅으로 가능한 일일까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십오 년 넘게 아무도 모르게 했다가 방송 프로그램에서 발굴되어 세상에 알려진 이야기. 이게 이미지 메이킹이라고요? 우리는 기업을 너무 냉소적으로 봅니다. 어차피 다 돈 때문이지. 어차피 다 이미지 관리지. 착한 기업이 어디 있어? 그래서 우리는 갓뚜기를 의심했어요. 분명히 뭔가 있을 거야. 다른 대기업이랑 다를 게 없을 거야. 그런데 알고 보니요. 함태호 회장은 정말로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열여덟 살에 부잣집 아들인데 자원 입대한 사람, 아버지 사업 물려받을 수 있었는데 독립해서 스스로 일군 사람, 글로벌 대기업과 싸워서 이긴 사람, 직접 카레박스 들고 영업 뛴 사람, 가장 늦게 퇴근하고 직접 요리해서 직원들이랑 먹은 사람, 삼십이 년 동안 심장병 어린이 육천 명을 살린 사람. 오뚜기의 배신, 이 제목의 진짜 의미는요, 오뚜기가 우리를 배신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냉소적인 기대를 배신한 거예요. 어차피 다 가짜겠지라는 우리의 불신을 배신한 겁니다. 갓뚜기는 마케팅이 아니었어요. 진심이었습니다. 물론 오뚜기도 완벽한 기업 기업은 아닙니다. 해외 사업은 아직 갈 길이 멀고 라면 시장에서의 입지도 흔들리고 있어요. 세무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지켜봐야 하고요. 하지만 창업주가 남긴 정신, 삼십이 년간 이어온 나눔의 역사, 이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함태호 회장은 이렇게 말했어요. 기업이 일정 궤도에 올라서면 사회에 환원해야 한다. 그리고 그 말을 평생 실천했습니다. 절대 쓰러지지 않는 오뚜기처럼 오뚜기가 앞으로도 그런 기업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